네, 여보세요?
어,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닉네임, 예.
저 찡표예요.
네?
찡표.
띵표?
예, 찡, 찡표. <laughs>
아, 예, 띵표님 몇 살이세요?
어, 구십사 년생 음력으로 삼월 이십육 일이요.
예, 아이고, 마지막에 삼월에 팔리가는, 어, 개라서 할머니가 인기가 너무 많고, 어떨 때는 가오다시도 있고, 내가 좋지만 시작의 변동도 있고, 이동도 있는데, 사람이나 일로 인해서 조금 골치가 아프다. 그래서 이동도 하려면은 잘해서 가자 소리가 나오시는데, 금전도 올해는 조금 아껴 쓰자 소리가 나오십니다. 뭐 물어보시려고?
맞아요. 지금 금전 때문에 제가 개인 사업하고 있거든요.
응,
운수업.
응.
근데 작년까지만 해도 꽤 괜찮았었는데,
작년에 좋았어. 근데 올해는 우리 띵표님, 올해는 내가 이유 없이 일이 끊기고 또 좋다 했다가도 있잖아.
네,
사람들이 빡을 치고 내한테 배신을 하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어디 가서 조금 빌든지 내가 절이라도 좀 가서 올해는 띵표님이 그거 하셔야 되는데 되게 잘 팔리는 개입니다. 삼월 이십육일이니까 사월이라도. 그러니까 본인이 급할 때는 억수 급하고 느긋할 때는 느긋한데 지금 내가 할머니가 마음이 억수 급했단다.
네, 맞아요. 지금 애기들도 있고 그래서 지금 막 돈 버느라 정신이 없는데,
음, 음. 음, 근데 지금 막 나갈 일은 많은데 안 들어온단다. 어떡하냐.
맞아요.
근데 지금 음력으로 지금 이월 이십일은 되어야 내가 아가야 좀 일이 풀린다 하시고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믿는 데 있으시더라도 좀 초를 켜시든지 아니면 좀 아는 보살집 가서라도 조금, 조금이라도 동당동당해서 왜냐면 올해 우리 오빠이면 운서반에 사고수가 조금 있다, 사월에.
그래요.
예, 그래서 사고수를 조금 막으려면 지금 보세요. 노란 거, 노란 거, 지, 아니, 노란 거 지금 초록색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사고수가 있다 소리거든. 사고 음력에. 그래서 조금 빌고 가자신다 봐. 또 이래 나온다. 어.
이게 그 제가 지금 하는 업종을 계속 유지를 해도 될까요? 아니면,
아니지. 본인은 잘 맞지. 본인은 쎄 소리 나는 거, 움직이는 거, 역마살, 대장의 성향. 내가 부지런하고 내가 뭔가에 하나를 하면 끝을 봐야 돼.
음,
그리고 승부, 승부욕이, 승부욕이 강합니다.
음, 저도 사람 많은, 맞아요.
저는 거, 저는 거 억수 싫다. 누구 말도 씨발, 내, 내가 오늘, 오늘 죽으면 내일 죽지도 않는다.
맞아요. <laughs> 지금,
<laughs> 그래서 못 버린다. 근데 이게 또 잘 맞습니다.
아, 그래요?
네. 응.
그럼 지금 이 한우물만 계속 파도 될까요?
그럼요. 그리고 한우물을 봐야 돈을 벌지. 내가 예, 신 받기 전에 띵표님 오만 걸 다 해봤거든요. 내 인생에서 제일 오래 하는 게 무당입니다. 이십이 년째. <laughs> 그러니까 그래도 조금 이름이라도 좀 나지 않겠습니까?
어,
아, 네.
맞아요.
근데 본인은 그게 저- 아니, 이게 운수업이 더 잘 맞다.
그전에는 사람 만나서 하는 일 하다가 운수업이 더 잘 맞아요?
어, 훨씬 더, 쉽게 말하면 봐봐봐, 개새끼잖아. 걔가 삼월 이십육일 날 달린 나이가 내가 이 집도 가보고 저 집도 가봐갖고 어떤 집이 좋은지 눈치가 없어 빨라서 있잖아.
네.
어디 가서 먹이가 있고 어디 가서 가오다시가 있고 어디 가서 뭐 있다는 걸 귀신같이 잘 빼내는데 뭐하러 따로 힘든 거 같기고 야야 할매가란다. 맞지?
감사 맞아요.
어. 그래서 올해 조금이라도 좀 빌고 가시든지 초라도 해갖고 사, 오월을 잘 넘기세요. 그렇게 우리 띵표님이 좀 삶이 편해진다.
사, 오월 달에 사고수 때문에.
네, 그래서 조금 그래서 아, 이- 이월 이십일일 지금부터 일이 없었거든. 지금 본인이 정월 달부터 이 십일월 달부터 일이 없었어요. 맞죠?
저번 달 이십 일 요 요즘에
아니 아니 어, 아니 작, 작년에 십일월 달 동지 때 그 양력으로 십이월 달부터 일이 있다 없다 뜨문뜨문했답니다.
맞아요.
어, 그래서 또 일이 좀 있다가 했는데 지금 또 잠깐 있다가 지금 또 일이 훅 끊긴단다. 근데 이게 훅 끊긴 게 지금 이월 이십일부터 그러다 보면 또 본인이 그게 있다면서 할머니가 들어올 때는 미친 듯이 들어오다가 없을 때는 또 미친 듯이 일이 없다네.
네. 지금 그래요.
어, 그래서 근데다가 이월 이십일 되면 또 바빠지면 본인이 잠도 안 자고 미친놈과 지랄한단다.
<laughs>
야, 미안한데.
마 <laughs> 맞아요.
어, 그래서 사고수 조심하랍니다. 그래서 이거 꼭 빌고 가서 어디서라도 해. 그 말 꼭 해주세요.
아 어떻게 너무 감사해요.
어, 왜냐면 본인이 일에 있잖아.
네.
한번 미치면 또라이가 된단다니. 니, 니 이십육에서 십오 세도 아닌데 내가 지금 또라이끼가 있네.
맞아요.
미안하다, 가야. <laughs> 어, 어.
근데 이게 가정이 있다 보니까 그 사장님이 말씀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생활력도 강하고요. 구필주도하고 하고 싶은 말도 또박또박 잘하시고 성향도 착해서 일 계속하다 보면 나중에 돈 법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좀 빌고 사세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나중에 한번 찾아뵐게요, 사장님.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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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오세요.
제가 경기도 양주 살아서 가까워요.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오늘 하, 내가 참 잘.